Hi, everyone. 자, welcome to w a t s Up's 영맛. 섭이의 영맛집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자, 오늘 배워야 될 편, 오늘은 짧아요. 그래서 두 가지로, 두 개로 올릴 거예요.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 Class of 65. <laughs> wow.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자, 오늘은 진짜 짧죠? 자, 뭐였냐면 저번에 어, 아마도 같이 다니지 않았을 거야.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어, 아마도 그럴 거예요. Probably not. 자, he graduated. 자, 그건 그가 졸업을 했죠. in 2009. 자, 2009년에. 그러니까 a class of 자, 69년은 아, 9년이라 그러구나. 그다음에 wow, what was your major? 전공이 뭐였나요? Do you remember? 혹시 기억이 나, 나세요? 너무 오래됐으니까 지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들어볼게요. 자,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예요. 아, probably 아마도 아닐 거예요. 그는 졸업했어요. 2009년에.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 나 no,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 자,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게 연도를 우리가 이때 원래 두개두개 두개 끊어서 읽는데 공공이 들어가 있는 거는 우리가 그냥 2000, 2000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2009. 아, 2009년에 졸업을 했다라는 표현이죠. graduate. 자, 이 단어를 우리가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디 어디를 졸업했다 할 때는요. 보통 워너맨들도 실수를 많이 하는 게 그레디에이트 다음에 프롬을 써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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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교를 졸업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레디에이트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프롬을 어, 쓰지 않고 그레디에이트는. 자그 다음에 그냥 학교를 바로 써주시면 돼요. 근데 연도를 우리가 표현할 때는 인이라는 연도를 꼭 표현해 주셔야겠죠. 자 연도 앞에는 우리가 전치사 인을 씁니다. 자, 까먹지 마세요. 자 요일 앞에는 전치사 오늘 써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봐볼게요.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입니다. 자 들어볼게요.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 자, what was your major? 전공이 뭐였나? Do you remember? 기억이 나세요? Wow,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What was your major? 자, 놀란 거예요. 너무 시간이 많이 흘렸으니까. Wow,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기억이 나세요?라는 표현이죠. 자, 들어볼게요. Wow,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자 오늘은 진짜 짧죠 <laughs> 오늘 다시 한번만 정리할게요. probably나 아마 아닐 거다라는 표현이겠죠. 자, he graduated. 그가 졸업했답니다. in. 자, 그리고 연도를 우리가 말해 주시면 돼요. 연도는 우리가 두개두개 두개 끊어서 읽으시면 됩니다. wow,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기억이나 나세요? 라는 표현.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시 들어 볼게요. probably not. He graduated in 2009. Class of 65. <laughs> wow. What was your major? Do you remember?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강의를 여기서 마치고 다음 강의를 바로 올려 드릴게요. 자, 10